매인 것을 생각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은혜가 있을 것이다. 바울이 매인 이유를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바울이 로마 황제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계속 이동을 하면서 죄인의 몸으로 이동을 하죠. 배를 타고 이동을 하고 곳곳에 감옥에 갇히면서 이동을 하면서 결국은 바울은 자기 자신이 마지막 복음을 전하고 죽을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담대하게 이 감옥 안에서 골로새서를 쓰고 마무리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매여 있는데 이 매여 있는 것을 여러분이 묵상하십시오. 그러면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동일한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아무 죄가 없으신데 육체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육체에 매였습니다. 어떤 육체? 죄가 있는 사람의 육체 안에 예수님이 매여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 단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모든 일을 이루시는 마지막 단계 앞에서 예수님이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육체 안에 매여 있는 예수님은 두렵다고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두렵습니다. 왜 두려우냐면 우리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니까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고통이 사람처럼 많진 않았을 거야. 또는 하나님이시니까 사람이 겪는 두려움은 초월했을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어디 안에 매여 있냐면 육체 안에 매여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모든 육신과 똑같은 고통을 느끼신다는 거예요. 우리와 똑같이 예수님은 배가 고프셨고요. 잠을 주무셔야 했고요. 외로우셨고요. 피곤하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분이 가장 큰 수치와 고통 가운데 들어가야 될 상황이 왔을 때 예수님은 그 육체 안에 매여 있는 그 상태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통곡을 합니다. 두렵습니다. 내가 신으로서 초자연적으로 이 모든 현상을 이길 수 있지만 지금은 내가 육체 안에 매여 있습니다.
이 육신의 고통을 저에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이것이 육체 안에 매여 있는 예수님의 진짜 고백이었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죠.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그 이야기는 뭐냐면 육체 안에 있고 육체가 경험할 가장 극심한 고통을 앞에 두고 그 외로움과 비참함과 수치를 앞에 두고 육신이 느끼는 모든 오감으로서 느껴야 될 것을 다 알고 계신 예수님이 자기의 정체성을 아시는 거예요. 내가 여기에 왜 왔는지, 내가 왜 육체에 매여 있는지, 내가 이 고난을 왜 지나가야 하는지, 내가 이것을 왜 겪어야 하는지를 너무나 잘 아셨기 때문에 마지막 고백으로 하나님께 그러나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마무리하십니다. 이런 동일한 예가 또 한 번 나옵니다. 세례 요한이 초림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합니다. 광야에서 회개를 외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너희들이 그렇게 죄악된 상태에서 어떻게 메시아를 맞이하겠는가? 회개해라. 그리고 세례 요한은 많은 사람들에게 죄 씻음의 세례를 줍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시죠. 세례 요한은 자기의 감당할 모든 사역을 마치고 감옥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감옥 안에서 뭘 기다리냐면 목이 잘릴 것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할 때 세례 요한이 자기의 제자들을 불러서 예수님께 보냅니다. 당신이 그분입니까? 당신이 오실 그이니까. 그 예수님이 그러죠. 내가 한 일을 요한에게 가서 전해라. 눈먼 자가 눈을 뜨고 나면서부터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이것이 어떻게 사람으로서 그 일을 할 수 있겠니? 그리고 요한에게 전달을 합니다. 자, 그럼 요한은 자기가 세례를 주었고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선포했고 메시아라고 선포했고 그는 흥하여야 되겠고 나는 쇠해야 된다라고 고백했던 그 메시아를 의심해서 또는 못 알아봐서 이렇게 질문한 게 아니에요.
목이 잘려질 그 시간을 기다리며 두려움 가운데 고통 가운데 그 감옥에서 세례 요한이 당신이 메시아입니까를 질문한 이유는 당신이 메시아이기 때문에 내가 여기에 있는 것이 기쁨입니다. 당신이 메시아이기 때문에 내가 이 감옥 안에서 목이 잘려 죽어도 그것이 영광입니다. 나는 당신의 길을 예비하는 자입니다. 당신이 나를 통하여 그 길을 갔다면 나는 이제 죽어도 괜찮습니다. 당신이 그분이 맞다는 걸 당신에게서 직접 듣고 싶습니다. 당신이 그분이라면 나는 여기에서 이렇게 죽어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 고백입니다. 세례 요한의 고백, 세례 요한의 물음은 자기의 정체성을 바르게 다시 인식하고 그래서 그 감옥 안에서 자기의 생명이 꺼져가고 목이 잘려질 그 순간까지도 어쩌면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너무나 담대하게 그 시간을 맞지 않았을까요? 나는 누구인가? 예수님은 나는 누구인가? 하나님이 나를 여기에 왜 보내셨는가? 세례 요한은 나는 누구인가? 당신이 메시아이기 때문에 당신을 위해서라면 나는 이 자리에서 죽어도 괜찮습니다. 세례 요한의 자기의 정체성을 고백하는, 그래서 그것을 확인받고 죽음 앞에서도 나 자신에 대하여 내려놓을 수 있는 마지막 질문을 예수님께 한 거예요. 당신이 그분입니까? 그분 맞죠? 내가 여기 감옥에서 죽는 건 헛된 죽음이 아니죠? 그걸 확인하는 거예요. 오늘 바울이 그것을 확인합니다. 골로새 여러분, 나를 보십시오. 내가 여기에서 왜 매여 있는가? 여러분 묵상하십시오. 내가 매여 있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하는 것은 나를 동정하거나 나를 불쌍히 여기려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여기에 매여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함입니다. 내가 왜 여기에 매여 있는 건지 여러분 생각하십시오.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어떻게 다가오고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곳곳에 가서 수많은 어려움을 겪고 고난을 당하고 괴롭힘을 당하고 죽을 지경까지 갔지만 그는 끊임없이 선포를 했습니다. 주님 다시 오십니다. 여러분, 주님을 믿어야 사망 가운데서 생명으로 옮겨집니다. 많은 서신서를 통해서 또 많은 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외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골로새 교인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여기에 왜 매여 있는지 여러분 생각하십시오. 바울 자신이 누구인가를 바울이 알았다는 얘기예요. 바울 스스로 내가 왜 매여 있는가를 명확히 알았다는 거예요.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이 고난 가운데 있다면 여러분의 고난이 왜 있는지를 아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마지막 검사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2시 반에 고대병원을 가야 해요. 그래서 계속 지금 목사님과 사모님과 일정을 같이 하고 있는데 오늘 이 말씀이 계속 제 안에서 울리면서 너는 누군가? 너는 왜 사역을 하는가? 너의 사역의 목적이 무엇인가? 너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인가? 그 울림이 길을 가면서도 눈물이 나고 내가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전해야 되는가? 그것에 대한 정체성, 나는 왜 여기에 서 있는가? 내가 나의 시간을, 나의 생명을 여러분에게 나누어 준다면 왜 나누어 주는가? 그 질문 앞에 섰을 때 하나님 앞에 당당하기보다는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이기 때문에 계속 눈물이 나는 거예요. 집에서부터 오는데. 그래서 도저히 목사님하고 사모님하고 차를 같이 타고는 못 가겠다. 그래서 버스를 타고 가려고 버스 정류장으로 가다가 목사님하고 사모님한테 잡혔어요. 목사님하고 사모님한테 딱 걸렸어요. 그래서 차에 끌려 들어갔어요. 그래서 교회 봉고차를 타고 병원까지 갔습니다. 여러분이 고난 안에 있다면 여러분의 고난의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이 깊은 고독 가운데 있다면 그 고독의 출발점이 무엇일까요? 제가 사역 초기에 사역을 해야만 하는 상황에서 교회 자매가 그런 기도 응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모님을 벧세메스로 가는 암소라고 하십니다. 그 얘기를 듣고 아, 내 길이 참 외로운 길이구나. 힘든 길이구나. 누구와 함께 할 수 없구나. 그러니까 누구와 함께 한다는 것은 동역을 할 수 없다는 게 아니라 짐을 나누어 질 수는 없다는 거예요. 제 몫을 고스란히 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기의 몫을 고스란히 담당하신 것처럼 세례 요한이 자기의 몫을 그 감옥에서 감당하면서 당신이 메시아라면 이것을 확인하면서 나의 죽음이 헛되지 않구나라고 받아들이고 묵묵히 그 길을 갔던 것처럼 바울이 골로새 성도들에게 나의 매인 것을 기억하고 생각하라고 말했던 것처럼 저는 저의 몫을 가야 해요. 그 가는 것이 여러분들도 함께 가고 여러분들이 저의 모든 동역자이지만 저는 제가 지어야 될, 제가 끌어야 될 수레가 있는 거예요. 그 안에는 법궤가 있고 또 마지막에 그 벧세메스로 가는 암소가 마지막에 어떻게 됐냐면 그 수레를 다 부셔요. 그래서 뭘 만드냐면 단을 쌓습니다. 그 수레로 나무니까 단을 쌓고 그 암소를 각을 떠요. 그래서 암소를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립니다. 그래서 저에게 벧세메스로 가는 암소라고 말씀하셨을 때 어떤 길이겠구나라는 생각을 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단에 설 때는 야, 나는 복음 전하는 자야, 이런 게 없어요. 주님께서 주신 길을 그냥 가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분들과 대화를 하면서 각자가 각자에게 태인 십자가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여러분 몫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힘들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고 고통스러울 수 있어요. 그럴 때 생각하세요. 내가 이 십자가를 왜 지고 있는가? 나는 누구인가? 세례 요한이 자기의 제자를 예수 그리스도에게 보내서 당신이 그 메시아 맞죠? 내가 이 감옥에서 죽는 것이 헛된 게 아니죠. 그걸 마지막에 확인합니다. 여러분에게 고난이 있다면, 여러분에게 아픔이 있다면 생각하세요. 나는 왜 이 길을 가는가? 나는 왜 이 고난을 지나야 하는가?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정체성을 찾고 내 안에 그것을 확립하고 그리고 그 고난조차도 기쁘게 사람들에게 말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처럼 내가 매인 것을 여러분 생각하십시오. 내가 왜 매여 있습니까? 내가 왜 죄인으로 매여서 끌려가고 있습니까? 내가 왜 감옥에 가고 있습니까? 내가 왜 로마 황제 앞에 죄인의 신분으로 서게 되었습니까? 무엇 때문에? 복음을 위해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예요. 여러분이 가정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직장 안에서 여러분에게 희생이 요구되어진다면 기억하세요. 내가 이 십자가를 왜 지고 있는가? 여러분 안에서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함이라는 생각이 든다면 기뻐하세요. 여러분 환난을 만나도 기뻐하세요. 우리가 사나 죽으나 무엇을 먹든지 무엇을 마시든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는 사람입니다. 아멘.
아까 찬양한 것처럼 우리가 아버지 품에 이끌릴 때까지, 우리가 아버지 집에 들어갈 때까지, 우리가 아버지 품에서 안식할 때까지는 우리는 우리에게 어떠한 일이 있을지 몰라요. 당장 내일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죠. 지난번 제천 사우나 화재 사건에서 목사님 두 분이 돌아가셨습니다. 참 마음 아픈 일이죠. 그래서 그 교회는 목회자가 없는 슬픈 성탄절을 맞았어요. 그 목사님들은 자기의 맡겨진 사역을 다 하시고 그렇게 하늘나라를 가셨습니다. 우리의 삶이 어디에서 멈추어질지 우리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멈추는 그 순간까지 바울도 자기가 언제 죽을지 몰랐고 요한도 감옥에서 자기의 죽을 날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매인 것과 자기의 죽음에 대해서 담대할 수 있었던 것은 내가 왜 매어 있고 내가 왜 감옥에 있는지를 그들이 자기의 정체성을 알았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제는 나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끌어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여러분의 생명을 던지십시오. 아멘. 아멘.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품 안에서 꼭 품고 있다가 세례 요한을 하나님의 나라에서 맞아주신 것처럼, 바울을 하나님의 나라에서 맞아주신 것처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나라에서 맞아주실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이 정말 힘든 상황에 있다면 나는 왜 이 상황에 있는가를 생각해 보세요. 이것이, 이 고통이 어려움이 나를 위한 것인가, 주를 위한 것인가? 이 고통이 만약에 나를 위하여 살다가 온 고통이라면 이제는 주를 위하여 고통을 겪는 것에 동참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각자가 세례 요한이 되고 여러분 각자가 바울처럼 여러분의 가족들에게, 여러분의 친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가 고난도 기쁨으로 받는 자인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4장 18절입니다. 시작. 나 바울은 칠필로 문안하노니 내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이 부디 복음을 위하여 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채찍에 맞고 아버지의 나라를 위하여 여러분의 이름이 짓밟혀도 그 안에서 기쁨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찬양 하나 하겠습니다.